2-8번 로그 23, 로그 49, 로그 34, 로그 92잖아요. 근데 이제 잘 생각을 해보면은 다 비슷하네요. 그쵸? 다 비슷하네. 얘는 지금 로그 23으로 고치면은 얘도 그냥 제곱제곱이라서 로그 23이거든요. 그쵸? 그러면은 얘를 23을 그냥 t라고 할까요? 2t라고 할게요. 그러면은 얘는 2제곱이잖아요. 그쵸? 그러면 얘는 3, 2잖아요. 그러면은 t분의 1인가요? 2, t분의 2네요. 더하기 얘는 3이니까 2분의 1이 빠져나와 3, 2니까 2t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되네요. 그쵸? 그럼 곱하면은 4 요거하고 요거 2t하고 t분의 2 곱하니까 4 더하기 2t하고 2t분의 1 곱하니까 1. 그래서 5가 되네요. 그쵸? 답이 5네요. 로그 2a하고 요거를 구하는 건데 얘를 합칠까요? 합칩시다. 그러면은 이게 2승이니까 1이 되죠. 그러면은 로그 2ab죠. 곱하기 로그 ab잖아요. 그러면 얘를 로그 ab 2 이렇게 고칠까요? 그러면은 3승이니까 3 빠져나오고 2분의 1이니까 역수로 뒤집어지니까 얘가 6이 되네요. 그쵸? 그러면은 ab, ab 사라지네요. 곱하면은 이 로그 2ab하고 이게 사라지죠? 답은 6이네요.